이 자리에 올라타지 못하면 또 하락합니다. 체크 안하고 무지성으로 들어가면은 청산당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가격은 이 파란색 빗각 위에서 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선은 차트 넓게 보시면은 십일월 비트코인 대폭락의 최저점과 십이월 엔캐리 청산의 저점, 이 두 역사적인 저점을 이어서 만든 선인데 실제로 이 선 위에서 유의미한 지지가 일어나면서 싸워주고 있죠. 그럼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 선을 많은 사람들이 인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방으로 눌렸던 가격, 하방의 파란색 빗각의 지지와 상단 네 시간봉 일목구름대 저항을 받으면서 움직이고 있던 상태인데요. 지금 현재 상단을 뚫어내지 못했던 가격, 바닥에서 한 번 더 지지를 테스트하고 이 구름대 위에 올라탄 상태입니다. 자, 그렇지만 이 구름대 상당히 얇은 상태이죠. 이 지지라인이 얇기 때문에 이 자리에 제대로 안착해서 상승이 나와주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하단에 지지를 체크하러 돌아갈 것이고, 이 자리가 무너지면은 큰 조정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데이터와 정석적인 근거로만 말씀드리는 차트 전문가 정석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좋아요 하나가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차트 분석하면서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되거든요. 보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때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시작하기 전에 미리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 이전 상황 복귀부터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주말장 동안 횡보하고 있는 가격, 주말 저녁과 월요일 아침에 큰 움직임이 나와줄 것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상단에 지지를 받고 있지만 다시 한번 하단을 털어주는 움직임 나올 것이고 이 자리에서 지지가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 보시면은 일요일 저녁 뉴욕장 시작되면 상승 흐름 나와주었던 가격이 월요일 새벽 동안 한번 털어주고 상승이 나와주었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목표가로 구십이 점 오 케이 부근 잡아드렸었는데요. 하단 찍고 올라오던 아침 여덟 시경 구십 점 육 케이 부근 진입하셔라 말씀해드리면서 목표가로 잡아드렸던 구십이 점 사 케이 부근 전략 익절하면서 제 영상으로만 따라오셨던 분들이나 스터디에서 실시간 관점 받아보셨던 분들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흐름 가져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 흐름 함께 하셨던 분들 댓글창에다가 댓글창에 칠칠칠 숫자 세 개 남겨주시면서 수익 인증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목표가 찍고 나서 바로 반락했던 가격, 어제 저녁부터 다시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 네 시간봉 구름대 위로 올라탄 상태인데요. 지금 현재 이 구름대 아래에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이전 고점이 있었던 구십이 점 오 케이 부근에서 이 부분 뚫고 올라가 준다면은 이 전 고점이 있었던 구십사 점 사 케이 부분까지도 상승분 노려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올라탔다라고 말씀드린 이 일목구름대 무엇이냐? 처음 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렇게 차트 뒤에 구름대처럼 생긴 영역, 이것을 일목구름이라고 하는데요. 지표 검색창에다가 일목구름 검색하신 다음에 추가하면은 똑같은 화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는 것이냐? 이 구름대가 크고 두꺼운 부분에서는 구름대 상단과 하단에서 강한 지지와 저항이 나타나고요. 지금 차트에서도 보시면은 하락했던 가격, 구름대가 얇아져 있는 구간으로 뚫고 내려와서 구름대가 두터운 구간에서 저항을 받다가 뚫고 상승을 해주었지만 상단선 저항 이기지 못하고 하락이 나와준 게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구름대가 얇은 부분에서는 보다 약한 지지와 저항이 나타나거든요. 이 얕아지는 부분 위에서 올라타 있는 상태이다. 그러니까 그럼 지금 이 구름대 하단선이 있는 구십일 케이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데 구름대가 얇은 상태이죠. 지금 이 자리에서 상승세 나와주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지지를 체크하는 과정에서 이 지지가 무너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 구름대 하단에 있는 이 지지라인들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이 파란색 지지라인, 역사적인 저점 두 가지를 이어서 만든 지지라인이고, 지금 현재 시장은 이 자리를 기억하고 이 자리에서 치열하게 싸워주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빨간색 빗각은 무엇일까요? 자, 이 파란색 빗각은 대폭락의 최저점과 엔캐리 청산의 저점을 이어서 만들었다 말씀드렸습니다. 이 빨간색 빗각은 비트코인 최고점 이후에 미중 희토류 관련으로 인한 관세 갈등, 그 역대급 청산의 저점과 이더리움 밸런서 해킹, 그 공포로 인한 폭락의 저점, 이 두 가지 역사적인 저점을 이어서 만든 빗각인데요. 자, 보시면은 하락했던 가격 상승이 나와 주었으나 이 빗각 넘지 못하고 반락이 나와 주었고, 지금 뚫고 올라가서 되돌림을 테스트하는 자리이다. 따라서 이 자리에서 지지를 확인해 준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 에이비씨 파동이 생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자리라는 것이죠. 지금 자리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거래량이 받아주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이 자리 지지를 다시 한번 체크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 자리의 지지가 너무나도 약한 상태라 눌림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이 빗각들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이전 차트가 계속 그래왔듯이 이 자리에서 찍고 상승을 해주느냐, 아니면은 이 자리가 무너지면서 그 다음 영역을 보게 되느냐, 이것을 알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그럼 이 자리가 무너지면은 대폭락의 시작점이냐, 아예 끝나는 것이냐, 우리는 한 가지 변수를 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지지라인을 무너뜨리더라도 whipsaw라고 하죠. 하단 청산 매물, 사람들이 던지는 매물만 받아먹으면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시나리오를 미리 예측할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걸 예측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비트코인 청산 heatmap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청산 heatmap은 선물거래, 레버리지 배율거래하는 사람들이 강제로 청산당하는 자리, 그 청산 매물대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그래프인데요. 이렇게 가로로 있는 선들이 모두 청산 매물대이고, 차트 위에 있는 물량들은 숏 포지션 청산 물량, 차트 아래에 있는 물량들은 롱 포지션 청산 물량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한 곳이 이 가격대의 청산 물량이 몰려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롱 포지션 청산이 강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더 강한 상태이고, 그러면은 가격이 상승하게 된다는 건가요? 이렇게 단순하게 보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안 되는 게, 현재 시장은 이렇게 청산이 강하게 잡혀있는 자리, 이 자리로 의도적으로 이동해서 연쇄 청산을 일으킨 다음에 이 물량을 받아먹고 방향을 바꾸는 흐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같으면은 청산이 일어나면서 추세가 강하게 지속되는 것이 기본이지만, 요즘에는 이러한 청산 물량만 받아먹고 이동하는 움직임이 많이 나오는 만큼 우리는 이 청산이 강하게 잡혀있는 자리 털고 이동하는 움직임까지 의심하면서 가격이 반전되는 걸 지켜봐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팔십구 점 사 케이 부근까지 강하게 잡혀있는 게 보이시죠? 차트에서 보셨을 때 이 팔십구 점 삼오 부근, 여기가 어디냐? 자, 이전에 가격을 강하게 끌어올렸던 전저점이 있는 부분, 이 부근까지 청산 매물대가 잡혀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청산 매물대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이동하는 움직임까지 예측 범위에 넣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오늘 가져갈 수 있는 이 상승 흐름과 하락 흐름, 벌써 그 윤곽이 전부 드러났죠? 오늘 제 관점에 동의하시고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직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좋아요 한 번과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응원의 댓글이 어색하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칠칠칠, 숫자 세 개 남겨주시면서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은 이 댓글 남겨주신 분들의 기운을 받아서 비트코인 상승 나올 때 더 크게 상승해 줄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을 드리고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실 수 있는 상부상조하는 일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초만 투자하셔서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을 알아보아야 될 텐데요. 지금 현재 하단에서 지지를 받은 상태이지만 거래량이 제대로 나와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하단 지지선까지 다시 한번 지지를 테스트하러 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락 시나리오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락 시나리오입니다. 지금 제가 두 가지 가격대 잡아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파란색과 빨간색 빛각 겹쳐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빛각들과 하단의 청산 매물대, 그 하단선으로 잡아드린 거거든요. 따라서 제가 잡아드린 가격, 이 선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고 이 구간으로 생각하시고 진입하셔야 정확하게 반등하는 가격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 빛각이 지지가 확인된다고 해도 이 자리를 벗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딱 선에 맞춰서 진입하시면은 확실하게 대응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차트를 지켜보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파란색 상승 빛각과 빨간색 하락 빛각, 이 두 가지가 겹치는 구십 점 오 케이 부근, 이 부근에서 일 차적으로 지지를 확인하고 진입하시고 이 자리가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대폭락이 나오기 전 마지막으로 반등할 수 있는 자리, 이 청산 매물대를 털고 올라올 수가 있다 말씀드렸죠. 이 청산 매물대가 잡혀있는 팔십구 점 팔 케이 부근에서 팔십구 점 사 케이 부근, 이 자리에서 가격이 꺾이는 자리에서 이 차적으로 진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 청산을 털고 올라오는 자리는 가격이 급격하게 이동을 하는 자리거든요. 따라서 가격이 급격하게 꺾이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진입을 하시는 자리가 아니고 먹고 죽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일 차 진입가 무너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차 진입가에서는 가격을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이 자리가 가격이 꺾이는 자리가 되는가 면밀하게 지켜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 차 진입가까지는 정말 정직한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 찍고 올라가는 가격, 여러분들이 가볍게 진입하실 수가 있지만 이 자리 무너지고 이 차 진입가까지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급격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태이거든요. 제가 자리를 알려드렸다고 해서 이러한 자리들 대응하실 수 있기보다는 이러한 변동성이 터지기 시작하면은 이 자리가 반등하는 자리가 맞나? 내가 진입해도 되는 거 맞나? 이렇게 멘탈이 나가면서 매수 버튼을 쉽사리 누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스터디에서 차트 브리핑 이외에도 실시간 대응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요. 뭐 들어오면서 제가 돈 내라고 하는 거 절대 아니고 그냥 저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신청만 하시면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제가 드리는 포지션 여러분들이 이대로 매매하셔라 강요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런 게 바로 불법 리딩방이 되는 거고요. 저는 그냥 제 포지션 참고하라고 말씀만 드리고 여러분들은 보시고 어 지금 자리는 내가 보기에도 진입할 자리다 하시는 것들만 여러분 손으로 따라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지금 같은 험난한 시장 같이 헤쳐나가실 분들, 아니면 그냥 한번 들어와서 구경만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상관없으니까 들어오셔서 제가 어떻게 대응하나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스터디 어떻게 들어오는 것이냐? 들어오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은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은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바로 문자 메시지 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스터디라고 한마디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참여 링크 보내드리고 있고요. 원래는 저희 스터디 참여 링크 자체를 이 댓글창에다가 남겨드렸었는데 들어와서 광고하시는 분들이나 구걸하시는 분들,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서 저희 구독자분들 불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선별해서 입장시켜 드리느라 이렇게 참여 방식을 따로 만들어 놓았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러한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보시면 아래에 여러가지 메뉴가 있는데 상단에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체크하신 다음에 회신받을 연락처 입력해 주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자, 여러가지 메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물려 계셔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일주일에 딱 열 분씩 진행하면서 일 대일 투자 상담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일 대일 투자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영상에 나왔던 채널이나 빚각 그리고 지표 같은 것들, 나도 영상 보고 똑같이 해보려고 했는데 나는 똑같은 화면이 나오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TradingView 복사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TradingView 차트의 지지저항선 복분 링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같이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상관없으니까 필요하신 것들 체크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게 너무 어렵다, 너무 복잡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제 업무 번호나 남겨놨습니다. 이 번호로 스터디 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차근차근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상승 시나리오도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 이전 고점 부근이 있는 구십일 점 육 케이 부근 넘어서 주면서 거래량이 받쳐준다면은 그 자리에서 일 차적으로 진입하신 다음에 이전 고점이 있었던 이 구십이 점 삼 케이 부근, 이 자리 두 번의 고점이 형성이 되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물려있던 사람들과 하단에서 진입한 사람들의 심리적인 매도세까지 겹치면서 이 자리에서 저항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넘어서느냐가 또 한 번의 테스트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따라서 이 자리 구십이 점 삼 케이 부근에서 일 차적으로 익절하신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승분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이전에 급락전 변곡점이 있었던 자리 구십삼 점 칠 케이 부근에서 이전에 저항을 받았던 상단 매물대가 있는 에프비지의 하단선 구십사 점 사 케이 부근에서 전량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목표가 중간 부근에 이러한 중간 익절가를 미리 알려드렸죠. 이런 식으로 상승 흐름이 나와주더라도 중간에 변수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만 말씀을 드린 건데, 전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시나리오 중간중간에 너무나도 많은 선이 존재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진입을 하라는 건지 어디에서 팔라는 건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저희 스터디 함께 하시면서 제가 실시간으로 호가창 보면서 짚어드리는 목표가 참고해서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목표가라고 생각했던 구간 그냥 빠르게 익절하시면서 수익 보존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언제나 익절은 오르니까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 그거를 손해봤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수익을 보았다라는 거에만 집중을 하시면서 진입을 해야 우리가 나중에 뇌동매매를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락 시나리오와 상승 시나리오 두 가지 모두 짚어드렸는데, 근데 난 이런 게 너무 어려운 것 같다, 나는 조금 더 쉽고 직관적인 도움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영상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실 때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문자창으로 넘어가서 자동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설치 파일과 사용법 설명까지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도 신청 탭으로 들어와서 기타 체크하시고 자동이라고 입력하신 다음에 회신받을 연락처 입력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런 게 너무 복잡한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업무 번호에다가 문자로 자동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차근차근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받아보시는데 한 가지 조건이 있다면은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현재 하단의 지지라인 계속해서 타고 올라오면서 크게 반등해주지 못하고 아슬아슬하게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같은 장일수록 우리들은 이 자리 지지가 확인되는지, 상단의 저항라인 넘어주고 그 다음 저항라인까지 도달을 해주는지 차트 위에 선을 그어놓고 자리를 기다리면서 천천히 진입하셔야지 이러한 아슬아슬한 장에서 흐름들을 가져갈 수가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영상 촬영 이후에 스터디에서 실시간 대응으로 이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전문가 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